LJ 비뇨기과의 윤상인대 차단과 다층 봉합 길이 연장술의 특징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길이 연장 효과가 탁월합니다. 따라서 함몰 음경 교정 및 복합 확대 수술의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절대적으로 안전한 길이 연장술로 부작용 걱정이 없습니다. 세 번째로 30여 차례 이상 해외 국제학회 검증 과정을 거친 세계적인 전문가들로부터 호평받은 수술기법입니다. LJ비뇨기과 의료진의 50차례 해외 국제학회 발표 중 35번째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영국 글래스고우에서 개최된 세계 성학회 WCMH를 통해 LJ비뇨기과 의료진이 3M 복합 음경 귀두 확대술 및 성기능 개선에 관련된 연제를 발표하였습니다. 음경 확대술을 통해 성기능을 최대한 향상시킬 수 있는 수술 기법을 발표한 의미가 큰 연제였습니다. LJ비뇨기과의 다층 봉합 길이 연장술이 개발, 시행된 이후 2000년대 초 이전 현수인대 차단 방식의 부작용은 모두 해결되었습니다. 그리고 LJ 다층 봉합 길이 연장술은 절대적으로 안전하고 길이 연장 효과가 탁월하여 함몰 음경 교정의 획기적인 변화를 이루어냈습니다. 지금은 선진국의 대부분 의사들이 이 수술 기법을 바탕으로 길이 연장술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국내의 타 의료진들은 효과가 떨어지는 과거 수술 기법을 적용하는 경우가 많은 것이 사실입니다. LJ비뇨기과 의료진의 50차례 국제학회 발표 중 2017년 유럽의 체코, Czech Republic, 수도 프라하, Prague에서 개최된 세계 성학회 WAS에서 LJ 의료진은 LJ 추가 진피 이식 조루수술의 보고를 이주형, 장수연 원장이 발표하여 호평받았습니다. LJ의 길이 연장 수술은 3M 확대술의 핵심 기법인 다층 봉합 길이 연장술을 의미합니다. 3M 확대술과 동시에 10,000건 이상 다층 봉합 길이 연장술이 시행되었고 그 데이터와 노하우가 그대로 LJ 의료진에게 남아있습니다. 이 다층 봉합 길이 연장술은 봉합 부위 염증 가능성 2% 이외에 다른 부작용이 전혀 없었습니다. 또한 길이 연장 효과가 매우 탁월하였습니다. 이런 것들에 관하여 국제학회를 통해 30회 이상 발표, 검증 과정을 거쳤습니다. 그만큼 LJ 비뇨기과의 다층 봉합 길이 연장술은 매우 우수합니다.
LJ비뇨기과 의료진의 50차례 해외 국제학회 발표 중 47번째 발표를 살펴보겠습니다. 네덜란드 암스테르담에서 개최된 2012년 유럽 성기능학회 ESSM에서 LJ비뇨기과 의료진은 3M 음경 확대 수술법의 보고라는 제목으로 발표하여 최우수 수술 발표상을 수상하였습니다. 국내 의료진으로서는 최초이자 전무후무한 수상 실적입니다. 3M 확대술의 안전성, 자연스러움, 탁월한 수술 효과가 수상 이유들이었습니다. LJ비뇨기과의 이주형, 장수연 두 명의 원장은 3M 확대술과 추가 진피 조루 수술을 2021년 3월까지 12,869명을 직접 집도하였습니다. 이 통계의 국세청에 소득신고를 했던 자료를 근거로 한 것입니다. 그만큼 양심적이고 정확한 근거가 있는 수술 경험치를 LJ는 말씀드립니다. 반면 모든 타 병원의 남성 수술 수치는 정관수술, 포경수술, 여유증 수술, 전립선 비대수술 등이 모두 포함된 수치이며 소득신고 자료 같은 근거는 전혀 제시하지 않아 신뢰하기에 어렵습니다.